이제 대통령이 증인에게 비화폰으로 전화를 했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아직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. 빨리 국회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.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죠.
예, 그 통화 내용이었습니다.
예, 그 통화 내용이었고. 근데 이제 그거를 듣고 증인이 이제 갑자기 어떤 생각을 했다고 하냐면 공포탄이라도 쏴야 되나, 테이저건이라도 쏴야 하나, 내부 전기라도 끊어야 하나. 이거는 그 지시를 듣고 그냥 증인이 생각한 거죠.
그건 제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대통령이 지시한 건 아니죠.
예, 그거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제가 제 생각을 이렇게 특임단장 참모들한테 논의하면서 물어보고 이렇게 했던 겁니다.
예, 그랬고, 그래서 그거를 지금 김현태 단장하고 비화폰으로 통화를 했나요?
김현태 단장한테 테이저건 제가 정확히 기억나는 게 야, 테이저건을 써서 그 부분이 되냐라고 했더니 김현태 단장이 저한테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테이저건 쓰면 위험해서 안 됩니다 라고 저한테 피드백을 바로 했고, 그래서 그러면 하지 마라, 하면 안 된다라고 그 중지 지시를 그때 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그 대통령한테서 아까 그 지시를 안 받았으면 증인이 그 생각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.
거기서부터 대부분 출발해서 저걸 어떻게 뚫고 들어가야 되나 해야 되나 저 행위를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나 이런 고민들이 머릿속에서 막 돌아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논의도 해보고 그게 가능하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이랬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는 증인이 지금 갑자기 공포탄 쏴야 되나 테이저건 쏴야 되나 전기 끊어야 되나 이 생각을 했다는 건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갑자기 증인이 그 생각을 한 건 아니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뭔가 무슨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그거 하려면 뭘 이걸 해야 되나 하고 생각했다는 거죠.
예.